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 1장을 가지고 같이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창세기 1장은 천지 창조에 관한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창세기 1장을 읽을 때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하는 것은 창세기의 첫 번째 독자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천지 창조와 같은 그토록 커다란 일, 대단한 사건, 가장 큰 그런 중요하고도 큰 사건을 전해줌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전해주셔야 했을까요? 요즘 우리가 아는 것처럼 수많은 과학적인 지식을 가지고 전해줘야 됐을까요? 아마 창세기의 독자들 그렇게 들으면 아무도 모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 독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천지 창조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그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눈높이를 낮춰서 그들의 세계관과 그들의 생각 방식을 사용하셔서 자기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를 읽을 때는 지금 21세기에 사는 우리들의 과학 상식에 근거해서 읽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거꾸로 3500년 전에 모세가 가르쳐 줄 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때의 눈높이로 가서 그들의 과학 상식과 그들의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야 창세기의 내용을 이해합니다. 중요한 것은 과학적으로 어떻게 만들었느냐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했다는 그 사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간과 어떤 관계인가 하는 그 사실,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말씀하고 싶었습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고 선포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창조하는 과정이 설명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무엇이 있으라 하니까 그대로 이루어지니라 라고 계속해서 반복 설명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 말로 명령만 하면 이루어지는 그런 분. 가장 인간 세상 중에서 높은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왕이었겠죠. 왕은 말로 명령만 하면 되니까요. 시종들이 다 일을 처리하니까요. 하나님은 아하, 왕과 같은 분이셨구나. 천지를 만드신 왕과 같은 분이셨구나 하고 이해했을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왕이심을 이러한 방식으로 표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빛이 있으라, 또 하늘은 이렇게 만들어지라, 땅은 이렇게 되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대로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하늘에 대하여, 땅에 대하여, 낮에 대하여, 밤에 대하여 이름을 붙여주십니다. 이 부분이 참 재밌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름을 붙여주신다는 것이 구약시대 그 관점에서 볼 때 무슨 뜻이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름을 붙여주시는 그러한 기사를 여러 군데서 발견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실 때 원래 이름은 아브람인데 아브라함으로 개명을 시켜주실 때 무슨 뜻인가요? 아브람아, 너는 더 이상 아브람이 아니고 아브라함이야. 열국의 아버지야 라고 이름을 붙여주십니다. 그러니 그 말씀을 들었던 아브라함은 어땠을까요? 아이고, 열국의 아버지는커녕 아들 한 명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왜 저러실까? 의문했을는지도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거나 하셨을 때 그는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아들을 주겠다는 뜻이구나. 그러니 열국의 아버지가 되겠지. 하나님께서 바로 그것을 깨우쳐 주시는 것입니다. 너로 열국의 아버지를 만들어 줄 테니 이 사실을 잊지 말고 믿음을 갖고 믿음 안에서 생활하라. 사래에게도 마찬가지로 사라라고 이름을 붙여주실 때 너는 열국의 어미다 라고 이름을 붙여주십니다. 이처럼 이름을 붙여주시는 것은 그의 정체성을 부여해 주시는 것이고 그가 어떤 일을 행할 것인지 그 사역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야곱에게도 마찬가지였어요. 야곱이라는 의미가 속이는 자, 남의 발뒤꿈치나 잡는 자였지만 너는 더 이상 야곱이 아니야, 이스라엘이야 하고 이름을 붙여주셨을 때 굉장한 정체성을 주신 것이죠. 이스라엘로서 살아가라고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낮에게 낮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시고 밤에게 밤이라는 이름을, 땅과 하늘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신 뜻이 무엇일까요? 그것들로 하여금 낮 역할, 밤 역할, 하늘 역할, 땅 역할을 하라고 정체성을 부여해주고 그들에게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예레미야 33장 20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낮에 대한 나의 언약과 밤에 대한 나의 언약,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피조물을 만드셨지만 그들과의 관계가 일반적인 관계가 아니라 언약 관계라는 것입니다. 언약 관계란 무엇이냐? 결코 변하지 않는, 깨어지지 않는 그러한 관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온갖 피조물들을 만드시고 그 피조물과 언약 관계로 그들을 세웠습니다. 이것을 볼 때 하나님께서는 천하 만물을 아무렇게나 내키는 대로 대충 만든 것이 아닙니다. 철저한 계획 속에서 그 설계도대로 만드시고 그들에게 영원한 언약을 주시고 사명을 부여하시고 정체성을 주셨습니다. 저는 이 이름을 붙여주시는 그것을, 그 기사를 읽을 때마다 하나의 시가 생각이 나요. 여러분도 잘 아시는 시죠? 김춘수 시인의 꽃입니다. 이렇게 시작하죠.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줬을 때 그는 내게로 다가와 꽃이 되었다. 꽃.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는 그를 이름을 불러줬을 때 꽃이 됐다고요. 만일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피조물들에게 이름을 불러주시지 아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끔찍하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께 이름을 붙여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정체성이 생겼고 사망이 생겼고 하나님께서 언약 관계를 세워주셨기 때문에 밤은 밤대로, 낮은 낮대로, 하늘은 하늘대로, 땅은 땅대로 자기의 일을 계속해 나가십니다. 하나님이 변치 아니하시니까 피조물들도 자기의 사명을 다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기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신 그분이 나 같은 별 볼일 없는 피조물에게 언약을 주셨기 때문이죠. 기쁨으로 그의 길을 갑니다. 김춘수 씨는 또 이렇게 말을 하죠. 우리는 서로 간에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는 하나의 의미가 되고 싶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피조물들에게도 그런 이름을 붙여주시고 김춘수 시인이 말하듯 꽃으로 대해주셨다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주신 사람에게는 뭐라고 불러주실까요? 어떤 정체성을 주시고 어떤 사명을 주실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당신에게는 뭐라고 이름을 불러주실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은 말합니다. 사람에게는 너는 내 아들이라 라고 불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정체성이 느껴지십니까?